안녕하세요. 이혼 코앞에서 유턴한 결혼 10년차 워킹맘입니다. 이유는 시어머니의 요상한 태도 때문에 10년간 고통받아왔던 지난 날들 때문이고요. 남편은 방관까진 아니더라도 사태의 심각성에 대해 잘 모르다가 제가 이혼한다고 하니 시모랑 연 끊겠다고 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두고 볼 생각으로 이혼을 보류한 상태입니다. 저희 시댁은 아버님이 제 남편 어릴 적 돌아가셔서 홀어머니만 계십니다. 재혼도 하지 않으신 채 홀로 힘으로 두 아들 키워내신 어머님의 고된 삶 존경합니다. 홀어머니에 대한 편견도 없었고요. 잘 해드리고 싶었어요. 아들 둘은 무뚝뚝해 집안일 하랴 일 다니며 자식들 먹이고 입히고 공부시키랴 혼자 고생 많이 하신 데다 제 남편은 둘째 아들인데 아주버님이 결혼을 안 하셨어요. 그래서 어머님 나이 60이 다 되어 첫 며느리를 얻으신 거죠. 분명 제가 인사드리고 상견례 할 때까지만 해도 자상하고 인품 좋으신 시어머니인 것 같아 저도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며느리 효도도 좀 받고 행복하게 사시길 바랐습니다. 저도 잘하려고 노력했고요. 그런데 시자는 시자인지 저에게 바라는 게 너무 많으셔서 결혼 초반 트러블이 많았습니다. 남편 말로는 푼숙기가 있으셔서 그렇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엔 분별을 잘 못하시는 분 같아요. 시댁이랑 저희 집은 차로 2시간 정도 되는 거리이고 아이가 없을 때는 한 달에 한두 번 찾아뵈어 식사했어요. 그리고 안부 전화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꼬박꼬박 드렸습니다. 저도 일하는 며느리이고 회사에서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기 때문에 많이 바빠요. 게다가 신랑은 여느 사위들과 마찬가지로 제 친정에 살갑게 전화하고 챙기는 성격도 아니고요. 그런 거에 비해 저도 나쁘지 않은 며느리라고 생각합니다. 선물 드릴 거 있으면 잘 챙기고 회사에서 보너스 받으면 30만 원 정도씩 통 크게 드릴 때도 있었고요. 그런 제 며느리 모습을 처음에는 좋아라 하시더니 점점 바라는 게 많은지 만족을 못 하시더라고요. 제 안부 전화가 너무 적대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했으면 좋겠다던데 솔직히 아직 정정하시고 또 아주버님이랑 같이 살고 계시니 걱정할 만한 부분도 없는데 꼭 그렇게 자주 안부 전화를 드려야 하나요? 이해가 안 가서 그냥 지금처럼 일주일에 한 번씩만 드리고 싶다고 했습니다. 제 태도가 마음에 안 드셨는지 어머님은 저한테 실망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나는 그렇다 치고 네 시아주버님한테는 왜 연락 안 하니? 네가 좀 잘 챙기고 그래야지. 그제야 어머님이 심통나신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제가 어머님한테만 잘해서 그런 거였습니다. 같이 사는 40 넘은 노총각 시아주버님한테는 연락 안 드리고 용돈도 어머님만 드리니 그게 못마땅하셨나 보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왜 시아주버님한테까지 용돈을 드려야 합니까? 손윗사람이고 또 안정적인 직장은 아니지만 아무튼 일도 하시는 분인데요. 그래서 남편의 형한테까지 용돈을 드릴 이유는 없는 것 같다고 말씀드리니 어머님이 그러시더군요. 네가 좀 봐줘라. 네 아주버님은 결혼 못해서 배우자도 없잖니. 나 죽으면 니들밖에 기댈 가족 없을 텐데 지금부터라도 정 붙여 버릇해야지. 그러시길래 용돈을 드려야 정을 붙이는 건가요? 그럼 아주버님은 왜 저한테 용돈을 안 주실까요? 제가 손아래 사람인데. 그랬더니 당황한 듯 얼굴이 빨개지며 말을 더듬으시더군요. 그냥 가족끼리 친하게 지내 라고 말한 거라며 그제야 용돈은 주지 않아도 된다 하시더군요. 정말 황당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저더러 시아주버님 모시고 살 생각 없냐고 떠보더라고요. 제가 정색을 하며 싫다고 했더니 그 이후로 말씀은 없으시긴 했어요. 그런 식으로 어머님은 이상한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나중에는 저희 친정에도 참 이상하리만큼 집착을 하셨습니다. 특히 재정적인 문제에 있어서 관심이 엄청 많으셨어요. 결혼 전에는 궁금해도 묻지는 않으셨나 본데 신혼여행 다녀오자마자 그런데 너희 친정은 아파트에 사신다던데 몇 평이냐? 내가 니네 친정 주소 받고 부동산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봤는데 매매가 7억이라는 게 사실이냐? 대출 하나도 없으셔? 라고 물으시길래 너무 당황했었네요. 그리고 저희 친정이 대출 없는 자가라는 대답을 듣자마자 만족스러운 듯 저에게 이것저것 과일을 내주시더라고요. 이건 기분 좋아서 내주는 거야. 귀한 블루베리 종이다. 나도 어디서 얻은 건데 갑자기 우리 며느리를 주고 싶어졌네. 하시며 냉장고 깊숙이 숨겨놓으신 것 같은 과일 박스를 꺼내시더군요. 그날 집에 돌아오면서 남편에게 우리 집이 대출 낀 집이었으면 그 과일 못 먹었겠다 라고 웃으며 말하니 남편도 씩 웃으며 같은 생각이라 하더군요.
우리 엄마가 좀 그래. 좀 푼수 같은 면이 있으시지만 그래도 이해를 좀 해줘. 여보를 많이 마음에 들어 하시니까. 라고 했던 남편 말이 기억나네요. 푼수? 그게 단순한 푼수끼였으면 귀엽기라도 하게요. 점점 도가 지나치는 일들이 많아지면서 저도 시어머니한테 정이 떨어지게 되었고 자연스레 남편이랑도 시댁 관련해 싸움을 몇 번 했네요. 그러다 친정 귀농 사건 때문에 지금 이혼하고 갈라선다 이야기 나온 상태이고요. 저희 친정 아버지는 협회에서 오래 근무하셨어요. 그러다 저 결혼시키시고 3년 정도 후에 퇴직하셨습니다. 항상 입버릇처럼 말씀하셨던 대로 귀농을 하신다며 시골로 들어가신다고 했습니다. 시골이라고 하기엔 경기도 외곽이고 100평 정도 되는 땅 사셔서 한쪽에다 2층 집 지으시고 그 앞에 마당이랑 밭을 꾸리셨어요. 집이랑 마당이 있기 때문에 거의 텃밭 수준이긴 하지만 나름대로 체계적으로 농사 지으시더라고요. 그냥 자급자족해서 재미로 키워먹고 살 정도로만 하신다더니 준비를 많이 하셨어요. 평생을 도시에서 사셨던 분들이라 그런 재미에 행복해하시는 부모님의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그런 친정 부모님의 귀농에 시어머니는 많은 관심을 가지셨습니다. 시골로 들어가셔? 그럼 살던 도시 아파트는 어떻게 하고? 그거 파니? 아니요. 집은 세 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럼 그 땅이랑 집 짓는 돈은 어디서 나고? 전부 대출이야? 대출은 아니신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연이은 질문 공세가 부담스러운 나머지 저는 어머님의 물음에 대답해주다 그냥 잘 모른다고 이야기했네요. 그 정도 얼버무렸으면 적당히 하시지. 사돈네가 돈이 얼마나 있는지 궁금해서 못 견디시겠나 보더라고요. 아무튼 친정 부모님이 집을 다 지으신 후 이사를 가게 되셨어요. 저희 부부 역시 부모님 이사를 도와드리느라 한 달 정도는 주말마다 많이 바빴네요. 그래서 시어머니 역시 자연스레 저희 친정 부모님 이삿날까지 알게 되셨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따라오겠다 하시더군요. 솔직히 사돈댁 이사하는데 굳이 가겠다 하시는 것도 제 기준 이상했고 정신도 없는데 어떻게 시어머니까지 제가 챙기겠어요. 그래서 남편 시켜 오지 마시게 하라고 했죠. 오고 싶으시면 다른 날 오시라고 해. 정신없는 이삿날 오시면 우리 친정엄마 아빠도 불편해하시지. 그런가? 근데 우리 엄마는 축하해주고 싶다고 하셔서. 그러니까 그 마음은 너무 감사드리지만 이삿날 오시는 건 곤란하다는 이야기야. 그래? 알겠어.
그렇게 남편은 은근 서운함을 내비치며 대신 어머님께 말씀을 드렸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바로 저에게 전화를 하시며 닥달하시더라고요. 사돈네 시골집에 그전부터 가고 싶어서 이삿날만 기다렸는데 오지 말라고 하니까 승질이 난다면서요. 황당하더라고요. 그냥 다른 날 오시라고 단호하게 이야기 드렸더니 시어머니 삐져서 몇 달간 저희 연락도 안 받으시고 완전 잠수 타셨습니다. 그러다가 저희 애들 핑계대며 슬그머니 다시 왕래하자 하셨고요. 그 정도 일이 있었는데 저 같으면 제 친정 시골집 이야기 안 합니다. 그런데 몇 달 만에 얼굴 보고 하시는 이야기가 이제 집 정리 다 하셨대지? 다음 주에 네 친정에 좀 놀러가 보자. 토요일 오전에 나 데리러 온나. 라고 하시더군요. 남편도 몇 달 만에 뵙는 어머니인데다 그새 맘고생을 하셨는지 살도 좀 빠지셨어요. 그리고 계속 시골 내려가 보고 싶다, 밭이 궁금하다 애원을 하시길래 그냥 좋은 마음으로 알겠다 말씀드렸죠. 그렇게 어머님 모시고 그 다음 주에 친정 시골집에 갔습니다. 저희 친정 어머니가 미적 감각이 있으셔서 집을 잘 꾸며 놓으셨어요. 꽃도 예쁜 거 심어 놓으시고 정원도 잘 마련해 놓으셨죠. 아버지도 첫 농사임에도 불구하고 구획 나누는 것도 꼼꼼하게 잘하셔서 밭이 정말 보기 좋고 정갈했어요. 이래저래 마당부터 밭, 주차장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저희 친정집을 보고 시어머니가 눈이 휘둥그레해지시며 박수갈채를 치시더군요. 아니 사부인, 어떻게 이렇게 공기 좋고 물 좋은 동네를 찾아 이쁘게 집을 지으셨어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바깥 양반이 고생을 많이 했죠. 책 찾아보고 동영상 찾아보면서 농사며 집 짓는 거며 독학을 많이 했죠. 그렇게 두 분이 덕담을 나누시며 얼마간은 화기애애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저희 친정집 여기저기를 사진 엄청 찍으시더라고요. 거의 200장은 찍으신 듯 했습니다. 집 대문부터 지붕, 주차장, 밭은 물론이고 키우는 강아지 집까지 엄청 찍으시더군요. 그리고는 집 내부도 볼 수 있냐 하시더니 거실, 부엌, 찬장까지 다 열어보시고 심지어 안방까지 문 열어달라 사진 좀 찍을 수 있냐 하시더라고요. 도가 지나치는 모습에 제가 제지하며 어머님, 아까부터 사진을 그렇게 많이 찍으시던데 왜 그러세요? 그리고 안방은 좀 그런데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그냥 집에 가서도 눈에 아른거릴 것 같아서 좀 찍어두고 두고두고 보려고 하신다 하더군요. 그렇게 제 친정에 머무시다 식사 두 끼까지 야무지게 대접받아 드시고 떠나셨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에 터졌습니다. 어머님이 저를 부르시더니 이러시더군요. 너희 친정집 밭 옆에 공간이 하나 있던데 거기는 왜 부지로 남겨놨어? 네? 아, 그런 게 있었어요? 모르겠네요. 창고 지으시려는 건가? 한 20평 정도 돼 보이던데 거기까지 너희 친정 땅 아니요? 아, 맞아요. 거기 아마 내년에 비닐하우스 해놓으시려고 공간 만드신 걸 거예요. 비닐하우스? 밭도 많던데 무슨 하우스까지 하시려고 한다니? 그러지 마시고 거기 집 하나 지으시면 안 된다니? 네? 그 공간에요? 왜요? 아니, 방 하나랑 화장실 하나 있는 원룸 건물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놓고 별채처럼 쓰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굳이요? 공간 분리되게 일부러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 보이던데요. 그러지 말고 네가 친정에 가서 이야기를 좀 해봐. 별채 하나 작게 만드시라고. 예전에는 집집마다 사랑방이 다 있었다. 손님 오시면 주무시기도 하고. 글쎄요. 부모님이 알아서 하실 일이죠. 그런데 어머님, 저희 친정집에 관심이 참 많으시네요. 제가 한마디 하자 어머님도 당황하신 듯 얼굴이 빨개지셨다가 이윽고 말씀하시더군요. 내가 니네 친정집 따라가 살면 어떨 것 같니? 바쁠 때 일손도 도와드리고 뭐 1년 365일 살겠다는 건 아니고 바쁜 농번기에만 가서 몇 달 있다 와도 되고. 네? 아니 어머님, 그게 말이 되는... 왜 말이 안 돼? 사돈끼리 맘 맞으면 같이 살 수도 있지. 어머님의 말에 저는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상에 무슨 사돈끼리 같이 살아요. 듣도 보도 못했습니다. 게다가 친정이 지은 집 옆에 본인이 지낼 작은 건물을 하나 올려달라니요. 은근히 뻔뻔하신 건 알았지만 정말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그랬더니 저더러 마음이 너무 매정하대요. 생각이나 해보고 얘기하지 그러냐면서요. 생각할 거나 있겠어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날 집에 와 맘카페에 글을 올렸더니 그날 댓글이 200개가 넘게 달렸던 기억이 나네요. 모두 경악해서요. 남편한테도 말했더니 놀란 기색이더라고요. 그러면서도 본인 엄마라 말을 심하게 못하겠는지 그죠? 사정이 있으신가 봐. 내가 가서 여쭤볼게. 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남편이 시댁 가서 시어머니랑 몇 시간 이야기를 하고 돌아왔어요. 남편이 지친 기색으로 돌아왔길래 무슨 얘기 했냐고 물으니 남편이 한숨을 푹 쉬며 말을 해주더군요. 듣고 나서 더 놀랐습니다. 엄마가 형 뒷바라지 그만해주고 싶대. 그런데 형은 원래 집안일 손 하나 까딱 않는 사람이라 40 넘은 지금까지도 엄마가 팬티 빨래까지 해주시고 밥도 다 해주시잖아. 너무 이골이 나서 독립시키고 싶은데 당신도 알다시피 우리 형 모은 돈도 거의 없고 돈도 돈이지만 엄마랑 떨어지기 싫어해 형이. 왜냐하면 지금까지 편하게 살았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시아주버님 이야기가 왜 나오는데? 아니, 엄마도 힘드셨다고. 그래서 우리한테도 형 모시고 살 생각 없냐고 몇 번 물어보셨잖아. 당신한테도 물어보셨다던데 당신이 단칼에 거절해서 상처받으셨대. 그래서 기대도 않고 그냥 포기하며 살고 있었는데 우리 장모님 장인어른이 너무 부러우시더래. 우리 친정? 왜? 자유롭게 농사 지으며 자식한테 구애 안 받고 사시는 게. 우리 엄마도 모은 돈 없어서 어디 집 구해 나갈 수는 없고 그나마 우리 장모님 장인어른이 집을 새로 지으셨다고 하니까. 아니, 대체 우리 친정 집 지은 거랑 어머님이 무슨 상관인 건데 어떻게 거길 끼어들어 사실 생각을 하셔? 거기 같이 사시면 우리도 자주 얼굴 보러 오고 그럴 테니까. 우리 엄마는 워낙에 사람 안 불편하고 친화력 있으시잖아. 그래서 사돈이랑 같이 살아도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는 거야. 정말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이 나오더군요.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저희 친정 부모님 사셨던 7억짜리 아파트 만약 파셨으면 그 돈 일부를 빌려달라고 하실 참이셨대요. 1억 정도요. 그래서 어디 전세 하나 얻어 아주버님이랑 따로 살 생각이셨나 봅니다. 정말 들으면서도 기가 찼어요. 아니, 그래. 우리 집에서 빌려주신다고 치자. 그럼 어머님이 그 1억을 어떻게 갚으실 건데? 뭐 우리가 갚는 거지. 아니면 엄마 돌아가실 때 그냥 가져가면 된다 하시던데? 그런데 그 말도 맞지 않아? 어차피 장인 장모님은 그 아파트 팔아서 유산으로 당신이랑 처제 주실 거였으니. 뭐라고? 그게 지금 말이나 되는 소리야? 제가 격노해 남편을 잡자 남편이 자기도 하고 싶은 말이 있었다 하더라고요. 제가 너무 시댁에 칼같이 자른다는 겁니다. 혼자 사는 형도 그렇고 어머님도 그렇고 제가 살갑게 챙기지를 않는데요.
그 말에 너무 화가 났습니다. 정신 차리라고 했죠. 너나 너희 엄마나 지금 가족 사기단 같은 짓을 하고 있다고요. 어디 제 친정에 빌붙어 살려고 하는지. 그래도 남편과 남편 가족이기 때문에 헛소리 하는 것도 참아주고 부족한 면도 감싸주며 살고 있었는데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더니 그 말이 딱이더라고요. 그냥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눈을 동그랗게 뜨며 우리 부부간 문제도 아닌데 이혼할 사유가 되기나 하냐며 억울해 하더군요. 남편도 순진하게 다 이야기했던 이유가 제가 차마 이혼 이야기까지 꺼낼 거라 생각을 못했던 거죠. 그런데 저는 시어머니 생각이 너무 상식 밖이라 납득이 안 갔고 앞으로도 저한테 피해를 주면 좋지 득은 전혀 될 게 없다는 사실에 도저히 같이 살고 싶지가 않더군요. 그래서 이혼하자고 했더니 남편이 그제야 현실 파악이 된 듯 미안하다며 못 들은 걸로 해달라 하더군요. 싫다고 했습니다. 그런 시어머니 편 은근히 드는 남편도 정상이 아니라고 했죠. 그렇게 남편 내쫓아 버렸죠. 옷 몇 벌 있는 캐리어 밖에다 던지듯 내동댕이 치고 딱한 네 홀어머니 네가 모시고 살으라 했습니다. 우리 친정 근처 갈 생각도 말라고요. 애들한테도 그냥 아빠 바빠서 당분간 집에 못 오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혼할 생각으로 집 알아보고 학교 알아보고 그러고 있었고요. 남편은 매일같이 연락해 빌고 사정했지만 대꾸도 안 했습니다. 그러다 남편이 시아주버님을 모시고 와 할 말이 있다고 하더군요. 남편 혼자 오면 모르겠는데 아주버님까지 같이 오시니 문전박대할 수 없어 떨떠름한 표정으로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시아주버님이 자기 때문에 동생 이혼당하게 생겼다는 거 알고 말리러 왔다더군요. 제 남편이 집에 가서 울고불고 불쌍하게 난리치니 어머님이 엄청 노하셨대요. 진짜 가겠다는 것도 아니고 생각만 물어봤는데 이혼까지 하냐며 제가 속이 좁다고 했대요. 그런데 정말 이혼할 분위기로 흘러가자 어머님이 이건 안 되겠다 싶으셨는지 시아주버님을 대신해 사과하라 시키신 거죠. 남편은 이제 시댁 연 끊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부모와 형제 간의 정이 있으니 완전히 끊고 살진 못하겠고 연락은 주고받은 정도로 살겠으나 저더러 며느리 도리 강요하며 시댁 가자고 하지 않을 거래요. 그리고 전화도 안 해도 된다고 합니다.
그냥 시댁 없는 듯이 살아도 좋으니 이혼만 하지 말자고 남편이 울면서 빌더군요. 사실 저는 서류까지 다 작성해 놓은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그렇게 나오니 마음이 약해지더군요. 그래서 일단 보류한 상태입니다. 제가 맘카페에 글을 여러 번 써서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어떻게 일이 진행되어 가나 궁금해 하셔서 글을 올려요. 아무튼 이혼은 하지 않았지만 시댁이랑 이렇게 연 끊고 살게 되었네요. 이런 시댁 보신 분 계신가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네요. 어떻게 사고 흐름이 그렇게 흘러가실까요? 노총각 아들이랑 살기 싫다고 사돈네 집에 들어갈 생각을 하다니 진지하게 어디 아프신 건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